안녕하세요, 디노입니다. 오늘 정말 중요한 날인 것 같아가지고 영상 올립니다. 저번 영상에서 올렸던 비트코인 이 저항대 뚫어주지 못하면 떨어질까봐 두려워서 저는 부분적으로 익절한다고 그랬죠. 그런데 지금 와, 이거 호재도 없이 뚫어졌어요. 되게 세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님들이 그렇게 욕하던, 절대 사지 말라고 욕하던 이오스, 우리 뽀삐가 지금 최상단에 있어요. 3,600원이 뚫어졌어요. 3,600원. 오늘 얼마까지 갈지 모르겠는데 여러분 뭐라 했어요? 2,700원대에서도 무조건 사라 그랬고, 2,400원, 500원 이럴 때도 바겐셀이라고 무조건 주라 그랬죠. 남들이 이오스는 안 간다, 어쩐다 욕을 할 때 그냥 무시하라고 그랬어요. 남 말 듣지 마세요. 왜 듣는 거야? 아, 그럼 내 말도 들으면 안 되는 건데 내 말은 들어요. 내 말 말고 다른 사람 말 듣지 마요. 이오스 욕하는 사람들 말. 아시겠죠? 이오스는 안 가는데 어쩌나는데 가격 보세요. 2,400원에 주었으면 얼마야? 50%가 올랐어. 이오스가 다른 코인들보다 안 간다고요? 저점 대비 지금 50%가 올랐는데, 자, 욕하시던 분들 한번 해명해보세요. 어떻게 된 겁니까 이거? 다른 코인도 올랐으니까 이오스도 오르는 거다, 이런 핑계 대시겠죠. 그리고 이오스 말고도 다른 코인도 많이 올라줬죠. 추천했던 거. 조금 이따 아크나 카바 이런 코인들도 한번 리뷰 한번 할게요. 그래도 제가 한번 조심해야 한다고 말했죠. BJ 파월 형님, 미 연준 의장 파월이 어떤 이야기 할지. 그건 아직까지 유효합니다. 그 아저씨가 요즘 들어 비트코인 건드리려고 각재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코인 들어가 계신 분들은 밧줄 타기 조심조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